기술원은 자체 개발한 7건의 직무발명 특허와 품종을 지역 기업에 이전해 현장 적용과 사업화 추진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기술원은 지난 4월 21일 김천, 청도, 포항 등의 지역 기업과 함께 2025년 직무육성 특허 및 품종 이전 계약 체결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계약을 통해 모두 7건의 기술과 품종이 민간 기업에 이전됐습니다. 이전된 기술에는 상향식 농약 분무장치, 프리바이오틱스 조성물, 인삼 발효물 제조 기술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관련 기업들은 이를 기반으로 방제 자재, 건강식품, 화장품 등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특히 김천의 지호는 상향식 농약 분무장치 기술을 활용해 방제 효율과 작업 편의성을 높이는 병해충 자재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포항의 비보라 랩스는 진세노사이드 RG3 성분을 높인 인삼 화장품으로 글로벌 시장 확대를 노리고 있으며 김해의 제이바이오는 마유래 성분으로 프리바이오틱스 제품을 상용화합니다. 청도의 몰튼 파머스는 기능성을 강화한 장류식품 개발 기술을 이용해 발효콩 가공식품을 새롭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 숙기가 빠른 곶감용 감 신품종 금동이와 기후변화에 대비해 개화 기간이 긴 수분수 폴리킹의 보급 확대에도 나섭니다. 기술원은 기술 이전을 통해 고부가가치 농업 실현과 농가 소득 증대, 그리고 관련 산업의 성장을 함께 이끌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